와우, 혜리 씨. 오늘 오버룩의 멋진 의상을 입고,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무서운 집중력과 빠른 두뇌 회전으로 사건의 핵심적인 단서를 찾아낸다는 혜리 씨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오른쪽 끝까지. 역시 표정 부자, 포즈 부자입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볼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혜리 씨? 아, 좋습니다. 그 상태로 오른쪽 끝, 정면 서서히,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사단의 모습 보여주시죠. 자, 네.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우, 역시 언니 오빠들이랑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좋죠. 예.
사실 저는 두뇌 싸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좋아했어요. 지니어스. 정말 저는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정도로 너무 좋아했고, 그리고 보드게임 하는 것도 평소에 되게 좋아하고요. 또 제가 종종 얘기했던 방탈출.
워낙 또 잘하시죠. 예.
네, 제가 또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의 취미이자 <laughs> 저의 뭔가 활력소 같은 그런, 네, 너무너무 좋아하는 편인데, 사실 그 방탈출의 스케일을 훨씬 더 크게 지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이다. 전혀 고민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종현 PD님이라면 영화, 판타지 영화를 보는 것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 예능을 한다는 기분이 아니고 그 상황 속에 제가 진짜 들어간 기분을 느끼고 싶어서, 그래서 전 너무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공간에 내가 그냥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
네.
아, 좋습니다. 혜리 씨.
네, <laughs> 사실 저는 약간 은지 언니랑 반대되는 답변일 수도 있는데, 전 조금 활약을 하고 싶었어요.
네. 오, 그렇죠. 중요하죠.
<laughs> 네.
공격수로서. 예.
왜냐면 또 제가 사전에 저희끼리 방탈출도 갔었거든요. 거기에서 보여준 저의 어떠한 활약과 여태까지 해온 거에 대한 그런 <laughs> 네, 내공을 좀 보여드린 것 같았는데, 사실은 막상 들어가니까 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디테일하고 또 저희 장르가 어드벤처잖아요.
활약. 내공. 예.
제가 또 겁쟁이에요.
그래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최선의 활약을 하고 최고의 활약을 하고 싶었지만 최선의 네. <laughs> 정말요?
최선의 모습을 보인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또 워낙
팀워크를 위한 어떠한 조금의 역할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또 방탈출에 굉장히 매니아기도 하면서 굉장한 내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활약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혜리 씨는 좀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최근에 좀 여러 복잡한 일을 좀 겪으시고 오늘 첫 공식 석상인데요. 관련해서 뭐 간단히라도 코멘트 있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혜리 씨 또 오랜만에 예능으로 또 인사드리게 됐는데, 예, 어떤 마음인지 한 말씀만 들어볼게요.
네, <laughs> 너무 네, 즐겁게 촬영했고요. 사실 뭐 어떠한 코멘트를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제가 네 딱히 네 코멘트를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네,
네, 아무래도 오늘은 또 미스터리 수사단으로 함께 했기 때문에, 예.
네 미스터리 수사단 오늘 오픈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혜리 씨는 방탈출을 그렇게 많이 했더라도 느낌이 또 완전 달랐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그 PD님한테 처음 말씀드렸을 때 죄송한데 제가 좀 현실적인 편이라서 이렇게 리액션이 안 크고 안 놀랄 수도 있다 <laughs> 라고 얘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예. 아까 그 예고편 보니까 소리 제일 많이 지르시던데요. 예.
그러니까요. 저도 제가 이런 뭔가 몰입하는 면모가 나올 줄 몰랐는데 녹화를 해보니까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네, 방탈출은 사실은 좀 더 제가 막 문제를 풀고 뭔가 다음 거 미션을 해내간다는 그런 승부욕과 성취감이 있는 그런 느낌인데 저희 프로그램은 그냥 그 안에 있었어요. 저는. <laughs> 네, 그냥 존재했다.
그 안에 있었다.
네.
아, 지금 도훈 씨도 격하게 공감을 하고.
그리고 저는 또 오늘 넷플릭스 데뷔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laughs> 미스터리 수사단으로 데뷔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이 멤버들과 함께 찾아뵀으면 하는 바람이고 아까 용진 오빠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미리 봤어요. 저희는. 근데 제가 회사 관계자분이랑 같이 봤는데 추리 예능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아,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너무 재밌다고.
입문자도 재밌게 볼 수 있는. 예.
네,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너무 이 정도일 줄 몰랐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든 분들이 사랑해 주실 만한 그런 프로그램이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